방금 진격의 거인을 다 보고 왔습니다. 에렌의 마음이 이해가 되네요. 에렌의 기모찌, 제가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. 처음에 에렌은 이 벽을 넘어서면은 우리가 원하는 자유로운 세상이 나올까? 라는 질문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. 하지만! 그 벽을 넘어서니까 다가오는 현실은 삭막하고 폭력적이고 증오가 가득한 자유가 없는 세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부숴버리려고 했어요. 그것이 자유니까요. 진격의 거인은 단순히 때려 부수고 거인이 인간을 먹고 그런 애니메이션이 아닙니다. 역대급 애니메이션입니다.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우리가 사는 세상도 다를 게 없습니다. 말만 민주주의, 자유를 추구한다고 하지만은 전 세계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민주주의라는 이 대한민국 내에서도 사람들은 증오하고 싸우고 지저분한 세상으로 바뀌고 있단 말입니다. 말만 민주주의, 노력하면 성과를 얻을 수 있다. 위선적인 세상입니다. 위선자들이 너무 많아요. 너 열심히 할 수 있어. 너 오늘 자유로워질 수 있어. 하지만 속이고 욕하고 오이시디 평균 자살률 일 위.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. 원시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. 남에게 강요받는 이 세상은 지긋지긋합니다. 정말. 틱톡, 쇼츠, 릴스, 유행하는 모든 밈들, 이런 거를 학습하지 않으면은 찐따, 외로워지는 세상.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? 당장! 인터넷 한 달 동안 끊어버리세요!